안녕하세요. 자세 전문가 송영민입니다. 세계 카이로프랙틱 협회에서 척추 건강을 위해 보급하는 척추 세우기 운동법이 있는데요. 그게 총 세 가지 파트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척추 관절을 부드럽게 만들고 건강하게 만드는 별 시리즈 동작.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날아가는 것들을 응용해서 만든 목 어깨를 부드럽게 만드는 날아가는 것들 운동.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오늘 배우실 운동인데요. 척추를 세울 때 가장 중요한 허리 근육을 단련하는 코어 운동이 되겠습니다. 허리가 안 좋고 항상 뭔가 자세가 좀 옆으로 기대고 싶고 이런 분들이 코어가 약하신 분들이 많은데 척추 세우기 운동 세 번째 시리즈로 코어를 단련하는 세 가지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동작은요, 런지 동작을 응용한 줄타기 운동인데요. 우선 내가 줄을 타고 있다라고 상상을 하세요. 왼발 앞으로 오른발 뒤로 저처럼 뻗어주시는데 일반적으로 런지 동작에서 만드는 그 간격보다 약간 좁게 설정을 합니다. 마치 그 한 줄에 서 있는 것처럼. 그 상태에서 양쪽 무릎을 천천히 구부리는데 이때 자세는 바르게 세우시고요. 앞쪽 무릎과 뒤쪽 무릎이 90도에 가까워지도록 자세를 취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취했을 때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아야 될 게 무릎의 위치예요. 이 무릎은 반드시 발목 위에 놓여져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자세를 취하거나 이렇게 자세를, 이런 거 다 잘못된 거죠. 발목 위에 무릎이 놓이도록 만드신 다음에 뒤에 무릎 구부리고 앞에 무릎 90도로 구부리고 팔을 벌려서 키를 크게 하고 중심을 잡으세요. 이 상태에서 10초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몸을 펴주시고요. 배 집어넣고 키 크게 하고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10초 한 번 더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중심을 잡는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시고요. 그 상태에서 발을 바꿔주시면 되겠죠. 제가 왜 10초 하는지 아세요? 일반인들 이 운동을 지도해드릴 때 15초 세면 화내요. <laughs> 강도가. 그러니까 잘 되시는 분들은 15초 하셔도 돼요. 이 10초라는 게 화를 안 낼 정도의 강도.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자, 다시 무릎을, 왜냐하면 힘들어요. 힘들어요. 생각보다 힘들어요. 셋. 이때 상체의 자세를 계속 세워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이렇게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골반의 느낌을 느꼈을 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이렇게 어디에 좋습니까? 골반 뒤에 있는 관절, 척추랑 골반이 연결되어 있는 천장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활성화가 돼요. 골반 교정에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그리고 특히 단순히 관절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 골반과 관련된 근육들, 엉덩이 근육과 허벅지 근육이 다 쓰이기 때문에 출산 이후에 골반이 많이 틀어지고 근육이 약해지신 이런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니까요. 많이 많이 해주세요. 15초, 20초 하셔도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첫 번째 줄타기 동작을 하시고요. 가족과 같이 할 때 아이들이 있다 그러면 이야기를 만들어 주세요. 자, 우리 한번 줄 타고 줄 타고 우리 절벽을 넘어가 보자. 줄이 있어. 자, 거기서 중심 잡고 버텨야 돼. 그래야지 네가 살 수 있어. 옆으로 넘어지면 떨어져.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세요. 그럼 난리가 납니다. 막 오, 막 이러면서 난리가 나요. 자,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이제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일부러 떨어지세요. 자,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떨어뜨리세요. 이렇게 자, 떨어졌다 한 다음에 강으로 떨어졌습니다. 배를 탈 거예요. 발을 넓게 벌리고요. 이제 어른들은 아실 거예요. 스쿼트 동작이 들어갑니다. 근데 아이들한테는 또 가족끼리 하실 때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세요. 자, 배 위에 올라탔어요. 그런데 의자가 없어. 노를 저어야 되는데 이게 무릎을 구부려야지만 노를 저을 수 있어. 그래서 투명한 의자에 앉는다고 생각하고 무릎을 구부리고 엉덩이를 뒤로 내밀어서 스쿼트 자세를 취하세요. 이 상태에서 노젓기가 들어갑니다. 노젓기. 노를 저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팔꿈치를 몸에 붙이고 어깨를 펴는 동작이 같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나, 둘. 그런데 내가 배를 타고 가는데 아, 여기가 악어가 있는 곳이에요. 악어가 오른쪽으로 와요. 그럼 왼쪽으로 피해야겠죠. 왼쪽으로 살짝 피합니다. 그 다음에 왼쪽에서 오면 오른쪽으로 피해요. 이런 식으로 무게중심을 옮겨가면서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이렇게 버티면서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고 화내기 전에 이제 살짝 <laughs> 네, 먼저 일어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항상 스쿼트 할 때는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이 원칙만 지키시면 돼요. 어떤 각도든지 무릎을 구부렸죠. 그러면 이 정강이 뼈의 선, 연장선을 쭉 그으세요. 여기 발목에서 정강이 뼈 연장선을 쭉 그으세요. 그 다음에 몸통, 골반에서 어깨까지 연장선을 그으세요. 그 상태에서 이 선이 서로 평행이 돼야 돼요. 평행이. 몸통과 정강이뼈가 옆에서 봤을 때 평행이 돼야 돼요. 만약에 내가 이렇게 숙였는데 자, 지금 평행이 됩니까 이게? 안 되죠? 몸이 너무 기울어져 있죠. 정강이는 세워져 있고 종아리랑 아킬레스건이 짧은 거예요. 그러니까 종아리 스트레칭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앞으로 안 구부러지니까 이게 안 되니까 이렇게 허리를 더 숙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다가 등이 구부러지는 분들이 있어요. 등이. 이거 등 근육이 약한 거예요. 허리 근육이 약한 거예요. 이렇게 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세가 옆에서 봤을 때 이게 평행이 되도록 자세를 취하고 그 상태에서 이렇게 어깨 펴는 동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간은 여러분들이 하셨을 때 아, 이 정도면 운동이 된다, 조금 땀이 나는 것 같다, 그 정도로 하시면 되는데 제가 추천해드리는 시간은 30초씩 3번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동작은요, 삼각형 동작이에요. 아, 여기서 이야기가 끊겨요. <laughs> 와, 노젓고 가다가 삼각형, 이거는 제가 이야기를 못하겠더라고요. 자, 이 자세는 어디에 도움이 되냐면 몸이 약간 이제 왼쪽과 오른쪽에 불균형함을 느낄 때, 그러니까 한쪽으로 약간 이렇게 기울어짐이 있는 분들이 이 운동을 하시면 좌우 대칭을 맞추기가 좋아요. 다리를 넓게 벌리고 무릎을 구부리세요. 구부렸죠? 자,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기대세요. 우리가 펴는 쪽은 이쪽이고 버티는 쪽은 이쪽이에요. 팔을 쭉 뻗어서 쭉 뻗어서 귀 옆에 붙여서 삼각형을 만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큰 원을 그려요. 손을 마치 태극권처럼 큰 원을 그리고 팔꿈치를 무릎에 기대고 팔을 또 쭉 뻗습니다. 그래서 반대쪽 발끝과 손끝이 최대한 멀어져야 돼요. 서로. 이 라인을 늘려주는 겁니다. 허리랑. 다시 원래대로 왔다가 다시 큰 원 그리면서 팔을 쭉 뻗어서 삼각형. 후. 몸이 앞으로 기울어져도 안 되고요. 앞과 뒤에 벽에 막혀 있다고 생각하시고 옆으로 늘려주세요. 다시 반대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응용을 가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좀 나이가 있어서 이렇게 좀 버티기 힘들다. 노인분들을 위한 동작은요, 무릎을 구부리는 거 똑같아요. 그 다음에 손으로 짚습니다. 무릎을. 손으로 짚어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범위는 좀 적어졌지만 어르신들이 좀 넘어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손으로 짚어라. 반대쪽도 손으로 짚고, 팔꿈치가 아니라 손으로 짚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몸이 많이 뻣뻣해지셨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나 운동 좀 잘해. 아, 난 좀 자신 있어. <laughs> 자, 따라하세요. <laughs> 자, 팔꿈치를 원래 기댔잖아요? 안 기대요. 팔을 다 펴요. 펴고 무릎이 안쪽으로 몰리지 않게 더 밀어주세요. 이렇게 일직선이 되게. 그 다음에 팔을 쭉 뻗어요. 귀 옆으로. 이때 뻗을 때도 어깨 내리세요. 어깨 내리고 손만 뻗으세요. 그 상태에서 가슴을 열어주고 천장 보세요. 10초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시원하죠? 왜 10초일까요? <laughs> 15초 세면 화내시니까. 자, 팔을 쭉 뻗어서 무릎을 이렇게 밀어주시고요. 기대지 않는 거예요. 팔 쭉 뻗고 천장을 보세요. 10초 세겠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시면 더 늘어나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척추 세우기 운동 시리즈를 모두 배워보셨는데요. 이런 식으로 저와 함께 하나의 일상 루틴처럼 운동을 해보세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척추가 옆으로 틀어지거나 아니면 자세가 앞으로 구부정해지거나 이렇게 나쁜 자세로 인한 허리 통증, 목 통증을 해소하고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